안녕하세요, 꾹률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도안 거래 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. 요거는 그 밴드의 예딤님이란 분과 거래를 했어요. 이게 제 첫 도안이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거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번 뜯어볼게요. 오! 너무 많이 왔는데 먼저 이렇게 왔어요. 한번 이거 덤부터 볼게요. 우선 이거 쿠폰 2장이 왔어요. 쿠폰 2장이 왔고, 이거는 진짜 이쁘다. 이 정국 오빠 포카 2장이 왔어요. 정말 잘 쓰도록 하겠고요. 다음 도안 물품을 볼게요. 우와, 되게 잘 나와줬네요. 하나 열어볼게요. 오! 여기 파본인 건가? 여기 조금 뭔가가 파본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두 장만 빼고 좀 괜찮네요. 진짜 첫 도안인 거 치고 은근 좀 잘 나와서 기분이 매우 좋아요. 오, 이렇게 예쁘게 거래해주신 예딤님 정말 감사드리고 첫 영상인데 이상해도 잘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 그러면 안녕!